외국이나 뭐 대한민국 부동산 살 때 50% 60% 때린다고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음, 음. 안녕하십니까. 직방의 썰브라더스, 놀라운 부동산 놀부.
부자병법 박병찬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게스트, 직방 채널에서 오랫동안 최장기 그 영상 기록을 가지고 있는 분이에요.
네. 아, 예. 뭐 전월얘기야 뭐야.
초장기, 그러니까 거의 그 정도 수준이에요.
아, 예.
그러니까 직방계 그 전국 노래자랑 그 정도의 그 회차를 자랑하시는, 최장을 자랑하시는 우리 세금 특화, 전문 제네시스 박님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이 세금에 관련돼서 이제 오늘이 사실 그 날이잖아요.
오늘 발표하잖아요.
오늘 22년, 그러니까 23년에 적용될 22년 세법 개편안, 예, 이게 오늘 이제 발표되는 날인데,
음. 음, 음. 그쵸.
네네.
이게 우리가 벌써 돌았잖아요.
네.
근데 약간 수정될 수 있다?
벌써 이틀 전에 돌았어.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이런 멘트가.
네.
그 멘트는 항상 써 있는 게, 왜냐면은 보도를 이 시간에 해주세요를 써져 있으니까.
그쵸. 좀 일찍 돌긴 했어요.
네. 네. 네.
아니, 근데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맨날 이게 먼저 돌아, 자료가. 항상 하루도 아니고 2, 3일 전에 돌아버려.
의도한 게 아닐까요?
글쎄요.
단톡방 분위기 보고 별로 이렇게 좀 너무 막 반응이 뜨겁다 그러면 이제 바꿔버리고 역시 예상대로 뜨뜻미지근하다 그러면 그냥 그대로 가고.
별로 바꾸는 거야? <laughs>
그리고 우리가 너무 오늘 좋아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응?
아, 네네네. 맞습니다. <laughs> 언론 기사에 나온 것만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음.
그러면 이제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가 11억까지 빼주는데 추가로 3억을 더 해준다는 거예요. 그럼 괜찮잖아요.
그쵸.
아, 그래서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역시 똘똘한 한 채가 답이었다.
22년은 확실한 거니까.
아, 똘똘한 한 채가 답이었다.
올해까지.
지금까지는. <laughs> 지금까지는.
올해까지는.
예.
예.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이제 보유세가 좀 종부세가 줄어들면서 이제 뭔가를 좀 해보려고 했을 때 이제 관건이 마지막 딱 하나 남아있어요. 취득세. 취득세는 개인적으로 아주 저 멀리 가서 끝 부분에 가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마지막일 것 같아요.
마지막에 될 거고, 개인적으로는 한번 점쳐보기로는 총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이후에.
아.
총선 끝.
이게 명분이 없어. 영화에서 나오잖아요. 명분이 없다 아닙니까?
아니, 혹시 또 뭐 서로 주고받는 정책 딜이 그 딜
네네. 네.
예.
중에 뭐 취득세가 껴있으면 좋은데.
아, 근데 여당이 굳이 지금 취득세를 내려야 된다고 말 안건을 필 필요는 없어요.
네, 잘못하면 역풍을 맞을 수가 있어요.
맞아.
네.
그래서 이거는 빼고 다른 거 가지고 만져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굳이 이거는 지금 안 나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네.
아무튼 이 취득세를 바로잡기 바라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예.
너무 많고, 이건 전 국민이 봤을 때도 미친 세율입니다.
네네네네.
맞아요. 8%, 12%.
상식을 벗어난 세율입니다. 자국민에게 그러면 안 되죠. 외국이나 뭐 대한민국 부동산 살 때 50% 60% 때린다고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음, 음.
취득세를.
실제로 캐나다도 취득세를 많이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샀을 때 다 당한 국가들은 바꿨어요.
음, 음, 어, 음,
심한 곳들은 채권까지 하면 40%, 35% 내요.
와,
근데 우리나라는 무방비예요.
음,
자국민들 매수를 억제하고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 문제가 많습니다. 네.
이제 이게 뭐 바로 되겠죠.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이제 종부세부터 본격적으로 얘기를 했는데 종부세만 개편되는 게 아니라 이 세법 개편은 전반적인 우리나라 경제를 돌리는 모든 세금에 대해서 개편하는 게 다 조목조목 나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7월에 나오는 이제 오늘 나오는 세제 개편안은 원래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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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년에 한 번씩. 그런데 이제 좀 지난 정부에 너무 그런 게 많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 중에 하나로 이제 생각을 하셔서 뭔가 또 뭐가 나와? 또 뭐가 바뀌는 거야?
어.
라고 이제 막 염려하시는데 그렇지 않고 원래 하던 거다.
음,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여러분들 관심 있는 거는 이제 부동산 세금 중심이겠지만 그 외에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있지
음, 네,
음.
않습니까? 이제 그 내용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보셔야 될 거예요.
네.
그 중에 하나가 뭐 법인세 세율 내리는 것도 있었고,
음,
음.
그리고 여러분들은 별로 해당 없어요. 부동산 임대업 위주면. 그리고 이제 그 외에 증여 관련된 것도 있었고요.
음.
이따 말씀드릴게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또 다른 이거는 보도자료인데, 작년 같은 경우에 지산 같은 경우에 지식산업센터가 되게 인기가
음.
음,
네.
많았잖아요.
많았어요.
지산 업종을 완전 다 풀어버렸던데, 이런 걸 보니까.
음.
어,
다 풀어버렸던데.
음.
어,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도 하나 보면은, 이게 상업용 부동산 쪽에 이제
그랬구나.
음, 네, 음,
뭔가 좀 또 괜찮아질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내가 입주 가는 업종이 안 되면 내가 사서 들어갈 수가 없었잖아요, 지산이.
없었어요. 예, 음, 음,
그걸 다 풀어버렸어요. 아주 특정 몇 개 빼놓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양이 많을 거다.
음,
아, 양이 많을 거다.
예, 그래서 뭐 그런 거는 이제 중요한 거 위주로, 부동산 세제 위주로 먼저 좀 보시면 좋겠죠.
음, 음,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미 기사 나와 있는 거 보면은 법인세를 이제 낮춘다.
네, 네, 네.
음.
네.
이것 때문에 또 얘기가 많아요. 얘기가 많아서 이제 그게 이제 3% 내린다. 예. 그렇게 최고세율 3% 내리는 건데, 사실 우리 일반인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어, 어, <laughs>
아니, 나는 그걸 왜 따지지? 그 과표가 3천억이 넘어야 되는데, 쉽게 말해서 내가 수익에서 비용 다 빼고가 3천억이에요.
어, 예,
제 인생 목표 중에 하나는 법인세를 25% 한번 내보는 겁니다.
음, 그쵸.
과표 3천억. 물론 이제 꿈을 크게 가져야 되는데, 어차피 우리하고 상관없어요, 그거 여러분.
예, 어, 예,
상관없고요. 뭐 대기업 위주로 하는 건데, 이제 어떻게 보면 그쪽에서 조금 약간 세금 준 거에 대해서 혹시 좀 이렇게 안 좋은 감정을 갖고 있다면 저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우리하고 해당되는 거는 보니까 10% 세율 구간이 2억까지인데 그게 뭐 좀 더 올라가고 뭐 이런 것도 일부 있는 것 같은데, 그 밑에 이제 좀 보니까, 아, 나 원래 잊어버렸는데 왜 이렇게 생각이 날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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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 밑에 보니까 특수관계자 지분 50% 넘고 부동산 임대업이 대부분이라면 해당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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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해당 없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법인 가지고 주택 투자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법인은 말 그대로 사업을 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참에 법인을 가지고 내가 어떤 사업을 해볼까. 뭐 예를 들어서 몇 년 지났지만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토어를 한다든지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강의 수익이라든가 컨텐츠 수익을 다 법인으로 집어 넣어버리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그 법인을 가지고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내 사무실이 이렇게 필요하다. 월세 낼 필요 없어요. 매수해버리면 돼요. 계산해보면은. 그리고 나서 그게 열심히 사업을 키우고 시세 차익 오르면은 그거 양도세가 아니라 법인세죠.
네, 법인세.
법인세 10%, 20%만 내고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건데 뭐 중과를 피하기 위해서 뭐 양도세하고 너무 극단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고요.
많이 했었죠, 그렇게.
특히 이제 그런 건 아닌데 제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건물을 사는데 꼬마 빌딩 개인 명의로 사. 나중에 땅 치고 후회해요. 뭐 예를 들어서 한 20억이 올랐어요. 30억 사는데 50억이 됐어. 절반 세금이에요. 그거 파는 순간 자산이 확 쪼그라들어 버리니까 다시 그걸 가지고 100억짜리를 못 사는 거예요. 그럴 때 법인으로 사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쪽으로 좀 생각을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개인 명의로는 비과세 세팅, 법인 명의로는 사업, 상업용, 수익형 이런 쪽으로 가면은 되게 좋다. 밸런스 맞추기가. 그래서 공부할 게 많다. 지루할 틈이 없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분위기가 안 좋잖아요.
네.
지금 되게 좋은 시기예요. 공부하기.
음.
그래서 이때 공부를 많이 하십시오. <laughs> 공부를 많이 하십시오.
맞아요.
네.
이게 그래서 저도 이제 법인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이지.
네네네.
지금 법인 가지고 투자하는 게 2019년부터 19년, 20년, 21년 이렇게 3회차 정도 유행을 좀 했던 것 같은데, 처음에 나왔을 때는 다른 게 없이 취득세
네.
음.
부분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인기가 많았는데, 이제 취득세 중과 피한다고 공시가 낮은 걸로 또 세팅하고, 뭐 양도세 중과, 예, 그것도 이제, 예, 그쵸.
결국은 정책이 몰아가는 대로 시장의 반응을 보인 거네.
반응을 보인 거죠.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법인도 주택을 하면 추가과세 붙잖아요.
네, 추가 법인세 붙죠. 20% 나오죠.
예, 네, 추가과세 붙어가지고 뭐 그것도 잘 따져보셔야 되는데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법인으로다가 그냥 돌리신 분도 꽤 많았어요.
네.
특히 이제 법인 투자가 뭐 가장 유행했던 피크 때는 다른 게 없이 취득세 중과 때문에 하신 분들이 되게 많고, 지금 제가 강의할 때도 물어보거든요. 그럼 이제 뭐 상가를 얘기할 때는 딱 지금 법인 투자했다가 법인에 돈 놀고 있는 분 계시죠? 하면 다 손들어. <laughs> 몇 명 손들어요.
네.
그래갖고 그런 분들은 지금 주택 하시면 안 되고 상가나 이런 걸로 하셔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네.
그래서 법인으로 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은 따로 있다. 예, 그거를 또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셨고.
그리고 이 법인 주택에 대한 규제는 취득세와 같이 가장 뒤에 바뀔 것 같다.
예. 음. 음.
별로 이렇게 그래서 이제 좀 막 오매불망 기다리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
음.
음,
좀 마음을 내려두시는 게 좀 어떨까 싶고, 이미 주택을 취득했다 하시는 분은 종부세는 좀 각오를 해야 된다.
예.
음.
물론 이제 세율이 만약에 이번에 개편돼가지고 낮아지면 그래도 이제 좀 세율 자체가 낮아지긴 하겠지만 그 개인 세율에서 가장 최고 세율은 들어갈 거예요.
최고 세율로.
그래도 조금은 낮아지니까 6%는 안 맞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음.
아, 그럼 말도 안
네,
3%.
되죠.
6%는 안 맞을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이제 뭐 사실 그것도 뭐 깊게 들어가면 말도 안 돼요. 왜냐하면 개인하고 법인이 인격이 다른데 공제액을 안 해줘 버리잖아요.
예. 어. 예.
말이 안 되지, 이거.
그치.
네, 말이 안 돼서 이건 그런데 그래서 여러분들 뭐 불만 있으시면 저처럼 행동에 옮기십시오.
많이 낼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음.
위헌소송에 참가하시고. 네.
음.
<laughs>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아,
네.
또 여기서 또 그게 저는 종부세율이 이제 중과가 폐지되는 것도 굉장히 빅 이슈지만 또 하나가 뭐냐면 이제 공제, 기본 공제액이 올라가는 거.
네네네.
음,
그게 전 대박이라고 또 얘기를 하는 겁니다. 원래는 6억이잖아요.
네.
근데 1주택자가 이제 9억에서 11억으로 올려줬고, 이전 정부가.
네.
올려줬고,
근데 이거를 둘 다 올려주는데 어떻게 올려주냐?
네.
하면 9억, 12억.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그 전에 문재인 정부에서도 1주택자 종부세 기준을 12억으로 올리려고 했어요.
네. 음.
근데 그 당시 여당인 민주당에서 상위 2%를 하자 그랬잖아요. 그리고 야당인 국민의힘에서는 12억으로 하자.
음. 맞아.
양도세랑 맞추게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절충한 거잖아.
민주당에서. 아, 12억이 맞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야당 의견을 들어주는 것 같잖아.
음. 음.
그래서 A 11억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미 다 언론 기사 나왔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게 다시 이제 양도세 기준하고 같이 맞추다 보니까 이제 12억으로 올라가는 거죠. 1주택자는. 근데 그거는 내년부터.
아, 네.
만약에 통과된다면 대신에 올해 선물 있잖아요.
내년부터죠.
아까 말씀드린 11억 플러스 3억에서 14억까지.
네.
그래서 오히려 1주택자는 올해 세금이 종부세가 줄고 내년은 약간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고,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도 원래 6억씩 빼줬잖아요.
음.
근데 그게 또 뭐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렇게 놓고 보면은 제가 보니까 역시 1주택자는
네, 많이 올라가.
음.
부부 공동명의가 장땡이다.
음. 음.
왜냐면 부부 공동명의 하면 금액 자체도 훨씬 더 커지고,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내가 1주택 특례, 단독명의 했을 때 특례로 선택할 수 있잖아요.
음. 음.
9월달에.
음,
그럼 내가 왔다 갔다 하는데 뭐. 그래서 1주택자는 특히 0에서 1로 가시는 분들은 쓸데없는 고민을 하시는데 세금 많이 나올 거야.
음. 음.
쓸데없는 고민을 하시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
음.
언제 어디 사냐 이게 더 중요하지.
음.
1주택자이신 분들은 그냥 공동명의 하면 어지간하면 다 해결된다.
아, 근데 그
음. 그쵸.
그리고 이제 다, 네, 네.
1주택자분들 올해만 뭐 특별한 뭔가 혜택이 있습니까?
아까 이제 말씀드린 종부세, 공제액이 이제 좀 더 늘어나는 거.
22년만
어,
네, 14억까지.
14억까지.
아, 올해만, 올해만.
아, 그래.
그런데 이게 내년으로 가면 12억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올해만 서비스를 이렇게 해주는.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보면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근데 이 모든 거의 근본적인 문제는 저는 뭐라고 보냐면, 이 규제나 정책, 세금 정책 같은 걸 가지고 집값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전 아니, 뭐 더 잘 아시겠지만, 뭐 좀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여당이 생각하는.
아, 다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의도한 데와 반대로 가잖아, 항상.
그렇죠.
문제는.
네.
의도는 집값 안정인데 집값 올려주고, 그 다음에 임대차 안정시키려고 했는데 임대값 올려주고, 결국에는 잡으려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꼴.
음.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네네.
잘못된 거고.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안정보다는 이 전 정부는 안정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다면 현 정부는 정상화라는 단어를 많이 썼는데, 그럼 현 정부가 말하는 정상화의 기준은 뭐냐? 이거 봤을 때는 어떤 정부든 간에 자기 임기 중에 집값이 막 급하게 내려가거나 이런 상황을 바라는 정부가 진짜 있을까요?
네네.
없죠.
없죠, 없죠. 네.
세수인데, 세수.
<laughs> 안정적인 흐름을 원치 않겠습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다들? 네, 그거를 우리가 헤아리는 과정에서 이제 윤 정부가 추구하는 정상화의 방향성은 대충 우리가 그걸 알 수 있지 않냐.
네.
저는 그거예요. 저는 그냥 거래량을 좀 정상화시킨다는 의미 정도로.
중요한 내용이죠, 진짜.
예.
네네.
이 지금 말도 안 되는 <laughs> 전 거래량이 저는 이게 와,
예, 맞습니다.
반의 반토막 아니에요?
내가 입으로 셀 수 있어, 숫자를.
네.
5분의 1 아닐까요? 5분의 1?
아니, 그냥 숫자를 입으로 세면 원래 하루 종일 가야 되는데 이게 그냥 뭐 잠깐 밥 먹을 시간까지 세면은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네.
셀 수 있을 정도로 거래량이 그밖에 안 된다는 건 말이 안 돼요. 서울이 얼마나 크고 강남이 얼마나 큰데.
지금 사실은 가만히 보면은 안 사는 분도 계시지만 이제 못 사는 분도 아직도 많이 있어요.
많죠.
여러 허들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서서히 이렇게 좀 정상화시키면 좋겠네요.
음.